할렐루야. 우리 이백십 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십 장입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많을 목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육 장의 말씀입니다. 우리 로마서 십육 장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저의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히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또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도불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깃수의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수고한 드루베나와 드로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아숭그리도와 블레곤과 허메와 바드로마와 허마와 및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의 자매와 올름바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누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나와 온 교회를 돌보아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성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춰졌다가 이제는 나타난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신 모든 분들에게 하늘로부터 임하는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 로마서 십육 장 함께 읽었습니다. 어, 발음하기도 어렵고 또 성경에서 여기에 한 번만 나오는 인물들이 참 많은 그런 문안 인사들을 요청하고 또 문안을 하고 또, 어, 그런, 어, 추천을 하는 그런, 어, 바울의 편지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어, 실질적으로는 바울이 전하고자 했었던 내용들은 십오 장에서 마무리가 되었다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어, 그래서 교리적인 부분들, 이 로마 교회, 아직 바울이 방문하지 않았던 로마 교회의 그 교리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가르치고 또 그 교리에 의해서 그리스도인의 삶은 이렇게 살아야 한다라고 가르쳤었던 그 로마서 후반부의 내용들이 다 마무리가 되고 난 다음에 일종의 추신과 같이 우리 서신을 보낼 때 마지막에 추신 이렇게 하잖아요. 그 추신의 부분에 어, 해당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음, 이 내용을 보면서 이제 아, 이런 내용들을 어, 성경에 많은 부분들이 들어가 있는 데들이 있잖아요. 일종의 족보나 이렇게 문안인사 또 추천서 이런 것들이 있을 때에 아, 왜 이런 부분들이 성경에 들어가 있을까, 그런 고민들을 할 때들이 종종 생깁니다. 어, 그런데요, 우리가 이제 이 말씀을 지금 이천 년 후에 어, 읽고 있는 우리들은 그렇게 생각할 텐데요. 그 당시에 이 편지를 처음 받아들었었던 그, 어, 그 독자들은 이 사람들의 이름들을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를테면 우리 교회에서 어, 목회하던 어, 제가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어, 카나다 광림교회 영상 편지를 통, 통해서 이야기를 할 때, 아니면은 뭐 추천사를 써야 할 때, 아니면 제가 책을 내고 난 다음에 어, 누구누구누구 어, 청년에게 감사합니다. 누구누구누구 어, 이런 뭐 성도님께 감사합니다. 라는 그런 어, 이제 감사의 서신을 쓸 때 우리 교회에 있는 사람들은 그분들의 이름들을 다 알고 있을 것이라는 것이죠. 어, 그랬을 때 어, 이분들은 이 편지를 읽었을 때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 이런 상상을 하면서 이, 이런 어, 추신서, 추신 부분을 읽게 됩니다. 음, 우리는 어, 이 사람들의 이, 이름을 진짜 몇 개 안 되는 단어로 이 사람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사 절에 보면은 브리스가와 아굴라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하는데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정말 몇 개 되지 않는 단어로 되어 있는 문장인데 브리스가와 아굴라의 삶, 그것을 함축해 놓았습니다. 어, 이렇게 표현했다면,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다라고 표현했다면 어, 바울이 생각하는 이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어떤 사람이었을까? 또 육 절에 보면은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이 마리아가 어떤 마리아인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어, 성경 속에 어, 여러 마리아가 등장하고 있는데 여기에서는 그냥 마리아라고만 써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우리 누군지 우리는 정확하게 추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어, 여기에서 그 앞에 수식한 다섯 개의 단어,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이런 사람들, 어, 이렇게 그의 이 네 개의 다섯 가지, 네 개에서 다섯 개의 이 단어에 함축되어 있는 이 사람의 삶, 그리고 이 사람이 했었던 헌신, 이런 것들을 우리는 상상해 볼 수밖에 없습니다. 또 어떻게 보면은 어, 여기 어, 구 절에 보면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어, 바울이 특별히 사랑했었던 이 스다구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을까? 그런 상상을 많이 해보게 됩니다. 우리에게는 그냥 스쳐 지나가는 무미건조한 문장입니다. 그러나 어, 이것을 받아들이는 그 사람들에게는 삶이었고 어, 그 사람들의 정말 눈물 없이는 들을 수 없었던 스토리가 있었을 것입니다. 이, 이 스토리에 대해서 바울과 그, 그의 수신자들, 그리고 그들과 바울과 함께 하고 있었던 그 동역자들은 모두 이들의 어, 삶과 스토리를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어, 바울과 어, 그의 동역자들 그리고 그의 수신자들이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다 이 사람들의 이름을 기억하고 그들의 삶과 헌신을 기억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그들의 삶과 또한 동시에 우리의 삶을 기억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에는 비록 한 번만 나타나는 이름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삶은 결코 가볍지 않은 삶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이름으로 그들의 삶을 기억하십니다. 스다구, 또 마리아, 또 브리스가, 아굴라 이런 사람들, 어, 우리는 다 그들의 삶을 구체적으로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이름과 함께 그들의 삶을 기억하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어, 우리를 그의 생명책에 적으면서 왕진규라는 이름을 어, 보시면서 또 기록하시면서 저의 삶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분들 하나님께서 그의 우리의 이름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삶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때에 우리가 어떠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실 때 어떠한 삶으로 기억하기를 바라시는지 우리가 이 시간 함께 돌아보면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어, 저의 삶을 돌아보셨을 때 한 문장으로 요약하셨을 때 어떤 삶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는 지금 현재를 살아가고 있잖아요. 과거는, 과거와 미래는 우리는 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현재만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한 번에 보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의 삶을 보시면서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되기를 기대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기를 소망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름을 생명책에 어떻게 기록하기를 원하십니까? 그것을 묻고 우리가 그렇게 살기를 소망하는 이 아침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오늘 우리 이 수많은 이름들을 보면서 우리 성경 속에서 나타나는 바울은 정말 혼자서 모든 일을 다 한 그런 히어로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바울은 혼자서 일할 수 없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에게 늘 동행하고 있었던 동역자들이 있었고, 또한 교회에서 그를 위하여 어, 기도하고 또한 재정적으로 물질적으로 어, 서포트하는 그런 어, 교육 동역자들이 있었고, 또한 어, 그가 힘들고 지쳤을 때 그를 위하여서 정서적으로 지지해주는 그런 공동체가 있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공동체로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어, 그때에 어, 이 함께 어, 붙여주신 이 공동체를 우리가 소중하게 어, 생각하고 아끼기를 어, 축원합니다. 그냥 우리가 어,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놔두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 공동체를 사랑으로 가꾸기를 소원합니다. 그냥 우리가 있으니까, 지금까지 있어 왔으니까 있는 모습 그대로 그냥 놔두자, 이것이 아니고요. 우리가 정원을 아끼고 사랑하면 가꾸면은 정원이 정말 아름다워지는 것처럼, 우리가 어, 동물을 키우거나 또 자녀들을 키우거나 어, 식물을 키우거나 이랬을 때 정말 사랑으로 키웠을 때 아름다운 모습으로 자라나는 것처럼 우리 공동체를 아끼며 어, 정말 소중하게 가꾸어 가기를 소원합니다. 어, 그냥 친교 공동체를 넘어서 그냥 우리가 어, 사회에서 알던 사람들이 교회로 들어와서 그냥 어, 그런 친교의 공동체의 모습으로 재밌는 공동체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서 예배의 공동체로 또한 사역의 공동체로 나아갈 수 있는, 또한 중보할 수 있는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우리 공동체를 세우고 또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이 아침의 시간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백팔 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이백팔 장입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하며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 로마서 십육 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생명책에 우리의 이름이 어떻게 기록될까 상상하게 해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바라보시면서 가지고 계신 그 기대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 우리는 부족하지만, 주님, 우리는 연약하지만 주님의, 주님께서 우리를 도우시는 그 손길을 따라 주님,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고 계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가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우리의 이름이 참으로 복되고 정말 복된 이름 되어질 수 있도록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께서 우리에게 공동체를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어, 이 공동체 우리가 아끼고 가꾸어서 주님, 그냥 친교의 공동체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음, 그 친교의 공동체를 넘어 예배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또한 사역을 함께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공동체로 소중한 공동체로 우리가 아끼고 가꾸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삶과 오늘을 맡깁니다. 주님 책임지시고 순간순간 개입하시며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 들으신 말씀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우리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기대하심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 기대함을 이루어드리는 그러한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시고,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실 때 주님, 우리의 교회가 정말 주님께서 우리에게 공동체로 붙여주셨사온데 우리가 이 공동체를 소중하게 아끼고 가꾸어서 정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공동체, 어, 친교의 공동체, 또한 예배의 공동체, 또한 사역의 공동체로 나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자기 자신의 삶과 우리 어, 교회 공동체를 위하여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 많은 사람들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불러 모아주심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어, 주님께서 우리를 이 자리로 이끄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뜻대로 나아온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를 깨워주셨고 불러주셨고 그래야 해서 이 자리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보시면서 어떠한 것들을 기대하십니까? 하나님, 우리의 생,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어떻게 기록되기를 바라고 소망하고 계십니까? 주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 정말 주님의 그 기대하심에, 주님의 소망하심에 부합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주님 우리를 어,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어, 정말 우리는 그 어, 믿음의 선진들의 이름을 정말 몇 개 안 되는 단어로 어, 받아들였습니다. 아, 하나님, 그런데 그들을 어, 주님께서 기억하실 때 얼마나 귀하고 복되게 음, 기억하시겠습니까? 주님, 우리들의 삶이 어, 그들의 삶처럼 하나님 주님 앞에 또한 우리와 함께하는 공동체에게 귀하고 복되게 기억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우리에게 공동체를 허락하여 주셨사온데 주님 이 공동체가 정말 주님 어, 정말 귀하고 복된 공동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 그냥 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공동체, 우리가 신앙생활 결코 혼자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정말 주님께 예배하고 주님 우리가 사역하고 우리가 봉사하고 또한 우리가 친교하는 그 모든 과정 가운데 주님 우리가 혼자 할 수 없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이런 공동체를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주님 우리가 이 공동체들을 어, 아끼고 가꾸어서 정말 아름다운 공동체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그리하였을 때 정말 주님 어, 오랜 시간 후에 하나님 우리가 이 공동체를 기억할 때에 아, 주님께서 우리를 정말 어, 귀하게 귀하게 자라게 하여 주셨구나. 그때부터 우리가 많이 성장하였구나, 성숙하여졌구나, 많은 열매를 맺었구나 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하나님 아름다운 공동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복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